이제 오늘 출애굽기 십팔 장에 이르게 되게 되었습니다. 출애굽기는, 출애굽기는 총 몇 장으로 되어 있을까요? 성경을 넘겨보면 알겠죠. 창세기는 오십 장까지, 출애굽기는 사, 몇 장이요? 사? 예, 사십 장까지 되어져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일 장에서 십팔 장까지가 한 부분이고 십구 장에서 마지막 사십 장까지가 한 부분, 이렇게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일 장에서 오늘 읽었던 십팔 장까지는 이제 애굽의 노예로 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부르짖음에 하나님께서 그의 사람 모세를 불러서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하게 하십니다. 그때에 유월절이라는 큰 역사가 있어 또 한 가지 홍해를 가르고 마른 땅으로 걸어가는 놀라운 역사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이후에 시내산까지 도착하게 된 이야기가 십팔 장까지의 이야기. 그러니까 노예로 있던 백성이 이제 하나님의 산, 이 시내산까지 오게 된 이야기가 십팔 장까지 이야기입니다. 특별히 홍해를 가르고 건넜기 때문에 우리가 이 앞부분에는 구원의 역사가 있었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무슨 역사가 있었다? 구원의 역사가 있었다. 그래서 신약에서는 이걸 설명해 주기를 세례를 받았다라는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홍해를 가른 그 사건을 통하여서 물을 통과했다라고 하기 때문에 구원의 의미, 또 세례의 의미, 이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십구 장에서 이제 사십 장까지 이야기는 섬김의 이야기가 나와 있습니다. 누구를 섬겨야 될까요? 내 주먹을 섬겨. 이게 아니고요. 누구 섬기라고요? 예, 하나님을 섬기는 방법이 이제 십구 장부터 사십 장 마지막 장까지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섬김에 대해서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는데 어떻게 하나님을 섬길까? 예배하는데 어떻게 예배를 드려야 될까? 예배의 방법은 어떤 것이 있을까? 이런 것들이 이제 그 뒷부분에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오늘 십팔 장도 이제 크게 또 두 부분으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일 절에서 십이 절까지는 제가 딱 생각해 보니까 이건 찬송이다 라고 말할 수밖에 없더라고요. 일 장, 일 절에서 십이 절까지는 이제 이드로가 복음의 소식을 듣게 되고 구원의 소식을 듣게 되고 그 심령이 변화되어서 하나님을 찬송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이제 십삼 절부터 마지막 절까지는 여호와의 군대를 조직화하게 되는 그런 모습이 나와 있습니다.
출애굽기 십이 장에 보게 되면은 출애굽한 이 이스라엘 백성들 중에 남자의 수를 계수하게 되었습니다. 그 남자의 수를 계수할 때에 어린 아이도 빼게 되었고 노년도 빼게 되었고 남자만, 장정만 이십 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만 계수하게 되었는데 그 인구가 대략 얼마다? 육십만이다 라고 성경 출애굽기 십이 장에 기록해주고 있습니다. 대략 육십만 정도 되는 이 사람들, 그 사람들을 가리켜서 역시 출애굽기 십이 장에서 여호와의 군대라 라고 불렀습니다. 그리고 신약성경 이제 사도행전 칠 장에 보게 되면은 거기서 이 여호와의 군대를 가리켜서 광야 교회라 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즉 구약 시대의 교회다라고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제 오늘 이 본문에서는 이 여호와의 군대, 하나님의 군대인데 이 하나님의 군대가 조직화되어지는 그 모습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그런데 이 조직화되어지기 전에 무슨 일이 있었다? 찬? 무슨 일이 있었다? 네, 찬송이 있었다. 이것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본문 일 절 말씀을 다 같이 한 목소리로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모세의 장인이며 미디안 제사장인 이드로가 하나님이 모세에게와 자기 백성 이스라엘에게 하신 일, 곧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신 모든 일을 들으니라. 자, 장인 이드로가 모세가 했던 모든 것들을 어떻게 했다? 들었다라고 얘기해 주고 있습니다. 원래 모세는 자기 아내와 자식들을 내버려 두고 저기 멀리 이제 애굽 땅으로 내려가게 되었어요. 왜? 자기의 백성을 구원하려는 사명을 가지고 갔다 오게 된 것입니다. 혼자 온 것이 아니라 백성들을 거닐고 장정만 육십만. 근데 장정만 따라온 것이 아니라 어린아이도 있었고 또 여자아이들도 있었고 여자 어른도 있었고 노년층도 남자 여자가 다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아무리 적어도 한 이백만, 좀 많으면 삼백만 이상이 될 거다라는 그 많은 숫자를 데리고 나오게 된 거예요. 그래서 이제 시내산, 시내산 이쪽에 미디안 광야 지역에 살고 있던 그 멀지 않습니다. 그 장인이 모세가 왔으니까 가족들을 데리고 방문하게 된 이야기가 이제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절까지 쫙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런데 이미 이 장인 이드로는 모세를 통하여서 역사한 이야기를 들은 상태에서 모세를 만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팔 절부터 모세가 다시 한번 자기의 경험, 하나님께서 어떻게 일하셨는지를 구구절절 설명하게 됩니다. 우리 본문 팔 절 말씀을 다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모세가 이스라엘을 위하여 바로와 애굽 사람에게 행하신 모든 일과 길에서 그들이 당한 모든 고난과 여호와께서 그들을 구원하신 일을 다 그 장인에게 말하매. 지금까지는 이 장인이 들려오는 소문을 들었습니다만 이제 이 모세가 말해주는 그 모든 것들을 들었다라고 얘기해주고 있습니다. 이 듣는 와중에 그의 마음이 아마 막 뛰었던 것 같아요. 하나님의 말씀이 막 들어가니까 우와 우와, 소문으로 통해 듣는 것보다 직접 들으니까 더 확실하게 들렸던 것 같아요. 그래서 구 절에 보니까 이런 말씀이 나와 있어요. 구 절에 큰 은혜, 이런 용어 들어있어요? 구원 있어요? 기뻐하여 들어있죠? 이렇게 된 거예요. 이제 큰 은혜를 깨우치게 되었고 구원하심인 것을 알게 되었고 기뻐하게 된 그런 일들을 이 장인이 직접 듣고 경험하, 경험하게 됩니다. 그러고 나서 그의 입이 열리면서 십 절 말씀에 고백합니다. 십 절에 어떤 얘기를 하냐? 우리 십 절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이드로가 이르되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아멘. 거기까지요. 어떻게 한다고요? 찬송하리로다. 하나님을 이드로가 찬양합니다. 우리가 일반적인 사람이 모세의 이야기를 듣고 오, 그런 일이 있냐고 놀라면서 찬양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이드로는 아마 일반에 안 살았나 봐요. 이반이나 삼반 사람이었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일반적인 사람은 아니었어요. 이 이드로는 미디안의 제사장이었어요. 광야 미디안 쪽에 있는 자기네 신을 섬기는 제사장이었단 말입니다. 일반 사람이 아니었어요. 아까 말했던 이반이나 삼반 혹은 사반 사람이었는지 좀 특별한 사람이었어요. 다른 신을 섬기는 이방 제사장이었습니다. 그런데 그가 지금 여호와를 찬송하고 있는 거예요.
결국 자신의 신을 버리고 완벽하게 그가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는 것입니다. 엄청난 변화예요. 모세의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맨 처음엔 소문을 들었다라고 일 절에 맨 끝에 들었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팔 절부터 모세의 이야기를 직접 듣고 나서 미디안 제사장이 완전히 이 신앙 자체가 바뀌어버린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이, 이 정도로 변화되는 것은 쉽지가 않아요. 다른 신을 섬기는 제사장이 완벽하게 모세의 입에서 들려지는 말을 듣고서 변하게 되게 된 것입니다. 그러면서 십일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이제 내가 알았도다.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인지 이젠 내가 알았다. 네가 믿는 그 하나님이 가장 큰 하나님이셔. 네가 믿는 그 하나님만 믿어야 되는 거야. 이제는 그의 생각이 완전히 변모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누굴 찬양한다? 하나님을 찬양하는 거예요. 우리 옆 사람하고 인사 나누겠습니다. 우리 여호와를 찬양하세요. 시작. 다시요. 하나님을 찬양하세요. 인사 나누겠습니다. 하나님을 찬양하세요. 그래서 상대방 눈도 한번 보세요. 눈이 정말 하나님을 찬양하는 눈인가 아니면은 눈이 시뻘건가 한번 옆 사람을 한번 쳐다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을 찬양하는 눈, 아주 맑은 눈, 그런 눈일 줄 믿습니다. 자, 이 이드로가 하나님을 정말 찬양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가 도저히 할 수 없는 그 일을 행하게 되는데 그 일이 십이 절에 나와 있어요. 우리 십이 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모세의 장인 이드로가 번제물과 희생제물들을 하나님께 가져오매 아론과 이스라엘 모든 장로가 와서 모세의 장인과 함께 하나님 앞에서 떡을 먹으니라. 자, 이드로가 자기 신한테 뭐 예배를 드리는 게 아니라 번제물과 희생제물을 하나님께로 가져왔어요. 금방 하나님 은혜를 깨우쳐서도 자기가 지금 이방인 제사장인데 바로 이렇게 바꿔서 제사를 드리고 하기가 쉬운 일이 아니에요. 이 땅은 지금 미디안 바로 옆에 있는 땅이고 사람들이 다 알아요. 그러면 이 모습 속에서 이 미디안 제사장의 어떤 그 타이틀이 뭐가 되겠습니까? 그런데 완전히 다 저버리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런 모습, 하나님께 예배하는 그런 모습으로 탈바꿈이 되게 된 것입니다. 이방 제사장이었던 이드로 그리스도의 대속의 은총에 참여하게 된 것입니다. 이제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는 그런 사람으로 변모하게 되게 되었습니다.
여기 계신 우리 모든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이곳에 와서 예배 드리기까지 하나님의 간섭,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사랑하셨고 은혜를 베풀어 주셨기 때문에 지금 이 자리에서 함께 예배를 드릴 수 있게 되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은 믿는 자들을 특정하여서 불러주시고 사용하십니다. 모세의 장인 이드로, 우리가 생각할 때는 도저히 신앙을 바꿀 수 없는 사람이었는데 그의 인생이 바뀌었습니다. 여러분들도 어쩌면은 태어날 때부터 신앙생활 잘한 거 아니잖아요. 하나님께서 어루만져 주시고 간섭해 주시고 하나님의 은혜를 깨우칠 때, 그때 어느 순간에 어 하나님, 나는 죄인입니다. 주님께서 나를 어루만져 주십니다. 그래서 죄임을 깨닫고 회개하고 하나님의 자녀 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찬양하게 드리, 찬양하는 것이고 하나님께 예배 드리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사명을 주셨습니다. 사명을 주셨기 때문에 지금 여러분이 존재하는 것이고 예배할 수 있고 찬양할 수 있는 것입니다. 나를 불러주신 하나님을 찬양하는 여러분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로 십삼 절부터 쭉 보게 되면은 이제 장인이 은혜를 받은 다음에 자기가 보았던 이야기들을 진술하게 됩니다. 우리 십삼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튿날 모세가 백성을 재판하 앉아있고 백성은 아침부터 저녁까지 모세 곁에 서 있는지라. 하루 종일 이제 모세가 백성을 재판하면서 다른 일 하지 못하는 그 모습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십팔 절 말씀 다 같이 한번 봉독하겠습니다. 너와 또 너와 함께한 이 백성이 실경 기울기 세하리니 이 일이 네게 너무 중함이라. 네가 혼자 할 수 없으리라. 자, 남자 장정만 육십만이에요. 적어도 이백만이 넘는 사람들이 여러 가지 문제가 있으면 다 모세한테 가져오는 거예요. 혼자서 그걸 다 재판하는 거예요. 쉬운 일이겠어요? 어려운 일이겠어요? 어려운 일이죠. 이제 장인 이드로가 이거 안 된다 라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한 가지 기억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장인 이드로가 이방신을 믿는 그 어떤 마음이 아직 남아있어서 이것을 얘기했다라면 별로 좋지 않은 상황이에요. 하지만 지금은 이 이드로는 하나님을 찬양하며 하나님께 예배드리며 자기 나름대로 하나님께서 주시는 음성, 깨달은 바가 있어서 지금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떻게 알 수 있냐? 이십삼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만일 이 일을 하고 하나님께서도 내게 허락하시면 내가 이 일을 감당하고 이 모든 백성도 자기 곳으로 평안히 가리라. 자기 의견을 내세운 것 같지만 이십삼 절 보니까 하나님께서도 내게 허락하시면, 자기가 단독적으로 명령 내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면 이렇게 이렇게 했으면 어떻게냐, 이렇게 이 이드로가 얘기하는 것입니다. 모세가 믿는 그 하나님을 절대적으로 신뢰하면서 내가 지금 보니까 이렇게 보이는데 이렇게 너가 다 하는 것보다 천부장, 백부장, 오십부장, 십부장을 세워서 그들로 다 재판하게 하게 되면 큰 건만 올라올 거 아니냐. 그러면 너는 그것만 좀 해라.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것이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면 이러한 가정이 붙게 되는 것입니다. 이드로가 하나님을 제대로 알았기 때문에 이렇게 얘기하게 되는 것입니다. 천부장이 그래서 육백 명이 생기게 되는 것이고요. 백부장은 몇 명? 육천 명. 오십부장은 몇 명? 예? 만 이천 명. 자, 십부장은 몇 명? 육 만 명. <laughs> 다시요. 이제 생각을 하면서 얘기해 주시길 바랍니다. 천부장 몇 명? 예, 육백 명. 자, 백부장 몇 명? 육천 명. 자, 오십부장 몇 명? 예, 만 이천 명. 십부장 몇 명? 예? 몇 명이요? 육만 명. 자, 제가 이거 왜 물어보냐? 가만히 이렇게 계시지 말고 생각을 해보라는 거예요. 이제 정신 생각하면 눈이 말똥말똥해지니까. <laughs> 자, 다시 한번 묻겠습니다. 천부장 몇 명? 육백 명. <laughs> 자, 백부장 몇 명? 예? 육천 명. 오십부장. 아, 그렇죠. 예. 십부장. 예, 육만 명. 아, 이제는 이제 다 정신이 다 돌아온 것 같습니다. <laughs> 자, 그렇습니다. 이렇게, 어, 따로 그 이거 십부장 하게 되면 우리가 생각하기를 군대 용어로 십부장이니까 뭐 분대장 정도 되는 그런 위치에 있습니다. 하지만 이 당시 여러 가지 문제들이 생긴 거는 가족 간에도 문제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십부장이라고 한다면은 적어도 한 뭐 한 가정당 이제 뭐 네 명을 본다 그래도 한 사십 명 정도의 일들을 책임져지는 역할이 십부장의 역할이, 많게는 뭐 오십 명, 육십 명 될 수 있겠죠. 십부장의 역할이 그 정도가 되는 것이죠. 그들의 가족이 다 있으니까. 이 장정들 세웠기 때문에 어, 이 사람들은 다 가족이 다 있는 사람들이에요. 그리고 이제, 어, 뭐 천부장 하게 되면은 그 부장들 처, 자기 밑에 수하가 천 명이 있긴 하지만 그들의 가족까지 따지면 훨씬 더 많은 사람들을 이렇게 통제하는 그런 역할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런 구조를 내세워서 간단한 웬만한 것들은 그들이 알아서 십부장한테 예 문의하면 십부장이 처리하고, 그게 안 되면 백부장에게 문의하고, 이런 식으로 이제 일을 처리하게 되면은 모든 일이 수월해지지 않겠느냐. 그래서 결국 이 군대가 조직화하게 되게 되는 것입니다. 이런 모습을 신약 성경에도 볼 수 있게 됩니다. 신약에 보게 되면은 열두 명의 사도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사도들이 이제 믿는 자들이 많아지게 되니까, 아이고 오늘 예배 드리고 그러는데 교회 점심은 누가 해야 되나? 아이고 내가 할까? 베드로, 베드로, 베드로 그 형, 형님, 제가 안드레, 제가 밥하는 거 좀 밥 좀 짓고 하겠습니다. 어 그래, 그럼 어, 네가 해. 아 근데 예배드리 청소해. 아 그러면 그 누가 해야 될까? 아 야고보님, 제가 야고보, 어, 제가 하겠습니다. 이 사도들이 막 교회 일이 막 바쁜 거예요. 막 열두 사도들이 막 창문도 닦아야 되고 강대상도 닦아야 되고 다 바쁜 거예요. 다. 이러다 보니까 이게 사도들이 말씀 전하고 기도하는 일을 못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를 위해서 집사를 세우자. 그래서 일곱 집사가 탄생하게 되었어요. 그들이 안수받고 일곱 집사가 되게 되었습니다. 신약성경에 다 나와 있는 이야기죠. 그렇죠? 그러니까 사도들은 뭘 했다? 말씀과 기도에 전무했더라 라고 성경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도들이 사도들의 일을 하게 되는 것이고, 집사들은 정말 그 교회 하나님의 집을 관리하는 그 역할을 하게 되게 되었던 것입니다. 오늘 제목은 조직화된 하나님의 군대입니다. 조직화된 하나님의 군대들은 자기의 역할이 무엇인지 알아야 됩니다. 교회의 집사라면은 이 하나님의 집을 관리하는 역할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내가 집사인데 교회 일을 한 번도 안 하고 있다면은 과연 내가 과연 집사의 역할을 제대로 감당하고 있는가 한번 생각을 해봐야 돼요. 이 교회가 조직화된 하나님의 군대라는 것은 이것이 정말 똘똘 뭉쳐서 하나님의 일을 해야 되는데, 교회의 직분들은 어떤 사람들은 직분 땄다 이렇게 얘기할 정도로 뭐 대단한 걸 받는 것처럼 생각하는데, 이것은 헌신의 자리, 봉사의 자리, 섬김의 자리예요. 그리고 혹 우리가 안수 집사가 되었다 이러면은 생명 걸고 복음 전하는 거예요. 빌립이 복음 전하러 나가서 엄청난 일을 하게 되었고, 스데반은 복음 전하다가 돌에 맞아 죽으면서까지 하나님을 찬양하고 그의 영광을 바라보게 되었습니다. 이 역할이 누구 역할이냐? 집사의 역할이에요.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어요? 조직화된 하나님의 군대는 예배를 게을리게 하는 것이 아니에요. 자기 맡은 바 책무를 다하는 거예요. 장로라 한다면은 누구보다 열심히 앞장서 있어야 될 것이고, 또 연장자로서 교회를 돌보며 기도하는 사람, 이게 장로예요. 조직화된 이 하나님의 군대는 자기 역할을 잘 감당할 때 이 교회가 아름답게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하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내가 교회에 뭔데 뭔데 그게 뭔데요? 제가 옛적에 이것도 얘기했던 것 같은데, 그 집 짓는 데서 일할 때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장로님 한 분이 목수고 일을 다 꾸려나가는데 그 얘기만 안 했으면 참 좋을 뻔해요. 저는 장로님인지 몰랐어요. 말하는 언어가 좀 날카로웠어요. 야, 그거 똑바로 해 못해! 막, 막 지적하면서 막 그래갖고 뭐 이러다가 이제 공, 그날 일과가 끝날 때쯤 됐는데 그 집을 짓는데 그 집 짓는 사장님, 사장님 부인이 아, 이거는 좀 이렇게 했으면 좋겠어요 라고 한마디 했어요. 그러니까 그 공사 맡아 일하는 장로님, 아이 내가 교회 장로인데, 응? 내가 뭐 이상하게 할까봐 그러냐고. <laughs> 그래서 막 화를 막 내는 거예요. 교회 장로인데 이 얘기 뺐으면 좋을 뻔했는데 그거 뭐 안 해서 뭐 그냥 뭐 잡수든 뭐든 상관이 없는데 그 얘기를 하는데 제가 왜 부끄러운지, 왜, 왜 이렇게 부끄러운지요. 아, 그냥 막 소리 높여 막 싸우는데 내가 교회 장로인데 이 얘기를 자꾸 하는 거예요. 내가 설마 어? 당신한테 나쁘게 할까봐 그러냐? 막 이러면서 막 소리치는데 와, 너무 부끄럽더라고요. 자, 우리가 하나님의 군대로 직분 받았으면 내가 권사라면은 모든 예배에 참석하고 기도하고 눈물 흘리면서 교회를 위해서, 하나님의 교회를 위해서 헌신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직분을 받았으면은 잘 감당해야 되는데 많은 사람들은 이 하나님의 군대 소속이면서도 자기 역할을 잘 모르고 못 감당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조직화된 하나님의 군대는 하나님의 큰 일을 이루는 그런 역할을 감당해야 될 것입니다. 자, 장인 이드로가 먼저 하나님께 찬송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님께서 그에게 지혜를 주셔서 군대를 조직할 수 있게끔 만들었습니다. 오늘 말씀을 듣는 여러분들, 우리가 정말 하나 되어져서 하나님의 군대로 나아가기 원한다면 나에게 주신 직분이 무엇인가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또한 무엇보다 가장 중요한 직분은 성도라는 직분인 것입니다. 성도는 거룩한 무리를 얘기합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하나님의 자녀, 그 사람들이 바로 성도라는 것입니다. 성도만큼 중요한 그런 명칭이 없어요. 내가 정말 하나님의 부름받은 성도라면, 거룩하게 부름받았다면은 거룩한 일에 최선을 다해야 됩니다. 막 목에 막 핏대를 세우면서 세상 사람과 싸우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영광을 거룩하게 나타내는 일들, 그 일들을 감당해야 될 것입니다. 조직화된 하나님의 군대, 그 군대가 바로 이제 미산교회가 될 줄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이제 미산교회는 하나님의 군대로서 각자의 사명을 온전히 감당하는 모두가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